배우 천송이, 자신을 구한 재벌 이세 연인과 약혼. 하, 약혼은 무슨. 닉네임이라. 저기가 좋아하는 가수 이름을 적는 건가? 천송이 씨가 약혼을 하다니요. 허허, 전혀 근거 없는 헛소문 같습니다. 오래 살다 보니 아니 땐 굴뚝에도 연기가 나는군요.
뭐냐 이 시금탈탈한 말투는.
근거가 있나 없나 네가 알아?
꺼져.
이런 병자년 죽방을 날릴 새파랗게 어린 것들이 어디다 대고 밥.